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연주쌤 입니다. 오늘은 우리 모델 소영님을 모셨는데요. 경력이 어마어마하세요.
아, 아닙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쌤.
아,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델 소영님은 머슬매니아 커머셜 모델 3위를 수상을 하셨고요. 대한민국 한복 모델 선발대회에서 입상을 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경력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제가 여기 아래에 띄워드릴게요. TV 출연도 하시고 광고 모델, 뷰티 모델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우리 모델 소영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박소영이라고 합니다. 저 연주쌤이랑은 어떻게 인연이 됐냐면은 프리랜서 모델 하기 이전에 필라테스 강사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이제 초창기에 성신여대에서 저희가 같이 근무를 했었는데 그때 인연으로 저희가 이번에 같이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와, 선생님 설명 너무 잘하시는데요, 자기소개. <laughs> 벌써 저희가 그러면 6년 됐죠?
그쵸. 그때가 벌써 2019년 정도였으니까 한 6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진짜 시간 빠른 것 같아요.
네.
<laughs> 저희가 이제 우리 워낙 관리도 잘하시고 모델 활동도 하시고 그 전에는 필라테스 강사도 하셨으니까 몸매 관리에 대한 꿀팁이 어마어마하실 것 같은데. <laughs> 네.
아, 그렇게 많진 않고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정도 모두 그 이상을 털어서 꿀팁을 전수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 첫 번째 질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모델을 하게 된 이유와 경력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으신지.
네. 아, 네. 제가 이제 모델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되게 우연치 않게 시작을 했는데, 제가 이제 필라테스 강사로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모델을 하는 친구가 그날 다른 모델분이 펑크가 났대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와서 혹시 좀 대신 서줄 수 있냐라고 저한테 말을 하더라고요.
아, 어, 음,
그래서 우연치 않은 기회에 모델로서 일을 하게 됐고, 그때 이후로 이제 카메라에 찍히는 내 모습들이 예쁘게 나오는 모습들도 있고 좀 또 못생기게 나오는 모습들도 있고, 그런 모습을 조금씩 더 다듬어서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그때 이후로 모델 활동을 계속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와, 근데 선생님 못나게 나오는 얼굴이 있을까요? 과연? <laughs> 다 잘 나오실 것 같은데.
많죠. 처음에는 다듬어지지 않았을 때는 이상한 사진도 많았고 스스로 상처받는 그런 모습들도 많았는데 피드백하면서 다듬고 배우고 하면서 지금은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어요.
음, 어, 음, 음. 아, 네, 너무 멋있어요. 오늘도 워킹 수업을 받고 오셨다고.
고맙습니다. 아, 네, 그건 제가 너무 부족해서 지금 UNS 컴퍼니에서 워킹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노력을 하시니까 분명히 좋은 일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쌤.
네.
<laughs>
<laughs> 네, 그러면은 제가 경력은 아까 밑에 띄워드리면 될 것 같고, 혹시 몸매 관리에 대한 루틴이 있으신지, 운동에 대해서 알려주셔도 좋고, 아니면 이제 먹는 거나 피부 케어 이런 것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이제 회원분들도 그렇고 저희 주변에 있는 여성분들도 그렇고, 소영아 너는 왜 먹는데 살이 안 쪄?
어,
너 진짜 잘 먹는다. 너 먹는 것보다 살이 덜 찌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만큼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해요.
아, 역시. <laughs> 운동, 먹고 싶으면 운동을 해라.
<laughs> 그리고 운동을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요즘 빠져있는 운동이 있는데 예전에 이제 대회 때는 그냥 무작정 이렇게 유산소 하는 게 너무 지루하고 힘들었어요.
어, 음, 그쵸.
그냥 좀 어쩔 수 없이 누가 이렇게 때려서 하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스스로가 재밌어서 하는 그런 유산소 운동을 찾고 싶어서 그러던 중에 번지핏이라는 혹시 운동 아세요, 쌤?
맞아요. 음, 어, 네, 네.
네네.
본 적 있어요.
그 줄을 이렇게 매달아 놓고 거기서 이렇게 점프하는 건데 의외로 그게 칼로리 소모가 엄청 많이 되더라고요.
어, 그래요?
네네네.
어. 그러니까 얼굴이 더 쪼랑만해지셨어요?
근데 좀
<laughs> 아니, 엄청 여리여리해요.
아니요.
지금 부서질 것 같아.
아니요.
<laughs> 어, 아, 아닙니다.
그 선생님 소개 아니신가?
어, 그러셨구나.
그리고 첫 번째 이제 유산소 운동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번지핏이라고 일주일에 3번 정도 유산소 운동으로 관리를 해주고, 그리고 두 번째는 필라테스랑 요가로 같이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거의 한 일주일에 적어도 4번 정도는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음, 어, 음.
근데 그만큼 또 운동을 하고서 내가 다음날 아, 운동했으니까 엽기 떡볶이 먹어야지 이렇게 하니까 안 되잖아요.
그쵸, 그쵸. 엽기 떡볶이 칼로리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쵸.
음,
달고 짜고 맛있잖아요. 일단 맛있으니까 또 먹는 것까지 운동이라고 사람들이 다들 알고 계시지만 잘 못 지키는 거겠죠?
맞아요. 아, 네. <laughs> 네.
<laughs>
맞아요. 항상 어렵죠, 먹는 거는.
맞아요. 그리고 운동은 그렇게 일주일에 4번 정도 꾸준히 하고 있고요. 먹는 걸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예전에는 배달 음식을 잘 시켜 먹었어요. 아침에 그냥 눈 딱 뜨면 배가 고프죠.
어, 배달앱.
네, 배가 고프잖아요. 일단은.
맞아요.
배가 고프니까 맞아요.
그리고 귀찮아요. 음, <laughs> 맞아요.
귀찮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든지 막 시켜요. 막 1인분 주문이 안 되니까 막 여러 가지 막 시켜가지고 또 배달 음식을 먹으면서 비포 사진을 제가 한번 보내드릴 텐데 그때 보면은 살이 엄청 많이 쪘었어요.
음, 맞아요. 음. 아, 그때 카카오에서 기자 인터뷰한 거 맞죠?
네. 네네, 맞아요.
어, 봤어요. 정말 많이 뺐죠, 살을.
네, 많이 뺐죠. 그때는 배달 음식이 거의 주였는데 제가 음식을 요즘 해먹으면서 느끼는 게 확실히 자기가 조리를 해서 뭔가 만들어 먹어야 밖에서 사 먹는 음식보다는 살이 조금 덜 찌는구나 라는 걸 조금 느끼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어떤 음식을 먹냐면 너무 늦지 않은 시간에 점심, 저녁은 그냥 일반식으로 먹되 좀 밥을 먹으면 쌀밥에 현미밥이나 요즘 빠진 게 제가 곤약밥이거든요.
음, 음. 곤약밥 유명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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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어.
쌀이랑 곤약밥을 같이 섞어서 먹으니까 또 그렇게 거부감이 없더라고요.
음, 음,
그렇게 같이 먹고 나머지는 그냥 일반 뭐 김치나 김, 계란, 영양소 골고루 갖춰서 먹어요.
음,
그리고 적어도 7시 이후로는 최대한 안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음. 네. 아, 역시 저녁을 좀, 네,
네, 라이트하게. 근데도 너무 막 배고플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제가 오이를 좋아하는 편인데 오이를 하나 이렇게 막 깎아요.
네, 네. 어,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오이 좋아하세요, 선생님?
저도 오이. 네, 네.
네, 오이 되게 맛있고 포만감도 되게 좋거든요.
어, 그쵸, 그쵸.
그거를 이렇게 먹으면서 그러고 먹으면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저는.
아, 맞아. 칼로리도 낮잖아요.
네, 맞아요.
어,
칼로리도 낮고 뭔가 오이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나는 오이 싫어.
음,
그러면은 자기한테 맞는 그런 채소나 허기질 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을 하나씩 찾아서 배고플 때 밤에 간식 대신 <laughs> 먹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간식 대신. <laughs> 아, 맞아요. 저는 토마토도 좋더라고요.
저 토마토 좋아해요.
네.
네.
토마토나 아니면 당근도 좋은 것 같아요.
아, 당근 좋죠, 당근.
네.
근데 저는 오이를 더 선호하는 파여가지고.
아, 저도 오이를 더 맛있어해요.
<laughs> 저도요.
<laughs> 네.
당근은 뭔가 뭐 이렇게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이러브. 아,
당근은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약간 건조해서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죠.
예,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저도 약간 삶아 먹어요. 너무 이렇게 소화가 너무 안 돼서 밤에는 삶아서 먹으면 좀 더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음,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 당근이나 오이 같은 거 아니면 방울토마토 이렇게 그냥 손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laughs> 싱크대 가서 그냥 이렇게 막 씻어서 꼭지 따서 먹고 이런 식으로 먹으면은 어느 정도 몸매 관리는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맞아, 한두 막. 음. 아, 아, 음.
음,
아, 네. 완전 꿀팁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피부 관리 일주일 루틴 정도만 알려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딱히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하는 건 없고, 만약에 촬영이 있으면은 되게 두껍게 화장을 하는 편인데, 그럴 때는 이제 클렌징 밀크를 저는 써서 1차 세안을 하고, 두 번째는 그냥 클렌징 폼하고 세안을 하고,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은 그 각질 제거를 해줘요.
어, 음, 음, 음,
아니면은 얘네들이 안쪽에서 막 오돌토돌한 게 올라오더라고요.
네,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완전 도자기 피부인데 선생님도 각질 제거 자주 하세요?
아, 네, 저 일주일에 한 번씩 해요.
그쵸, 그쵸.
네, 네.
저는 맞아요.
부드러운 걸로.
너무 자극적이면 안 되니까 각질 제거하고 그러고서 수분크림을 되게 많이 바르고 자요.
네.
음.
음,
그리고 선크림은 정말 바르기 귀찮아도 막 스틱으로 된 거 그냥 집에서 내려가면서 막 엘리베이터에서 <laughs> 바르고 화장 안 했을 때 <laughs> 네, 맞아요.
네. 무조건. 네. 살려고, 살려고.
기미 생기면 안 돼 이러면서 막 바르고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 특별한 그렇게 관리 비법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어, 음.
피부가 그렇게 좋진 않아가지고.
어, 아, 지금 좋으신데?
그래요.
피부가? 여기가 아주 반짝반짝거려요.
<laughs> 화장을 오늘 잘하고 와서 그런 것 같아요.
어, <laughs> 겸손하시기까지.
그러면 저희 먹는 영양제 종류가 있을까요?
종류는 그냥 종합 비타민 하나 챙겨 먹고, 그리고 또 오메가3 챙겨 먹고, 아침에 나올 때 이제 좀 힘이 이렇게 막 딸릴 그런 시기여가지고 저는 항상 <laughs> 아침에 홍삼을 하나 잘라 먹어요.
음, 어, 맞아요.
홍삼을 딱 잘라서 한 뿔을 이렇게 들이키고 그러고 화이팅을 하시면서 나오죠.
아, 음, 어,
근데 또 홍삼이 열 많은 분들한테는 홍삼이 잘 안 맞대요. 그거는 이제 체질에 따라서 잘 분석을 하시고, 아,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거를 잘 알아보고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네, 좋습니다. 혹시 제품 추천해 줄 거 있을까요? 영양제나 피부에서 이거는 진짜 너무 좋았다 하는 꿀템?
꿀템은 아까 제가 각질 언급을 했는데 각질 스크럽 할 때 하나 추천을 해드리자면 스킨푸드에서 파는 흑설탕 스크럽 있거든요.
네. 우와, 저도 담아가야겠어요.
혹시 아, 네. 근데 아마 선생님한테는 조금 썼을 때 너무 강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는 물을 살짝 섞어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보를. 어,
네.
그리고 써보고 안 맞으면 몸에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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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몸에 바디에 해도 되니까.
맞아요. 아니면 이런 막 우둘투둘하게 올라오니까 그런 데도 같이 이렇게 쓰셔도 되고.
음, 등드름 이런 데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죠?
<laughs> 노출의 계절이니까.
가드름이랑. <laughs> 그쵸, 그쵸. 감사합니다.
<laughs> 네.
꼭 검색을 해봐야 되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선생님이 팔로우가 좀 많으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선생님이 알게 된 지가 좀 오래됐으니까 봤는데 어느 순간 팔로우가 엄청 느신 거예요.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혹시 따로 브랜딩을 하셨는지 아니면 어떤 시점에서 갑자기 확 늘었는지 이런 거 꿀팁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팔로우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선생님 다른 분들 보면 되게 많은데 그래도 좀 팔로우를 늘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음,
근데 이제 확 이렇게 늘었던 계기가 릴스나 이런 거를 꾸준히 제작을 해보자 이런 마음을 먹어서 릴스나 이런 것들을 조금 올리고, 그리고 또 오토살롱 위크라는 전시가 있었는데 그때 뜨면서 그때부터 팔로워 수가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음, 어, 확실히 어떤 행사나 무대나 이런 활동을 많이 해야 내가 노출이 되고 PR이 되니까 그때 많이 느셨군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정말 이것도 나의 이제 알리는 PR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하자고 하루에 거의 한 4시간씩 핸드폰으로 계속 릴스나 그런 거를 계속 이렇게 조회하고 또 좋아요 누르고 다른 분들한테 또 좋아요 눌러주고 또 맞팔하고 이런 식으로 아, 이거는 나의 이제 업무다라고 생각을 해놓고 딱 지정을 해놓고 그 시간에는 계속 활동을 했어요.
음, 음. <gasps> 우와, 대단하시다. 음, 음, 음. 너무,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쌓이면서 팔로워가 많이 늘긴 하더라고요.
음, 역시 업무처럼 너무 체계적으로 해야지 느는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저는 약간 ISFP라서 그렇게 해야 해요. <laughs> 선생님은 그래도 평소에 꾸준히 잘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정해놓지 않으면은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
아, 이 시간은
ISFP가 유재석님이랑 똑같은.
아, 정말 MBTI예요?
네, 네.
굉장히 귀차니즘 심하고 그냥 이렇게 누워있는 거 되게 좋아하고 그런 MBTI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몇 시부터 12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지금 인스타하면서 업무하는 시간이다 라고 딱 정해놓고 열심히 했었어요.
꾸준함을 이기는 건 없군요.
저 열심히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받아 적었나요? <laughs> 저 그리고 이제 광고 모델도 하시고 뷰티 모델도 하시고 그 학과를 연극 영화과 나오신 거 맞죠?
네, 맞아요.
네.
연기예술과 나왔어요.
네, 이제 모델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모델 후배님들이나 연극학과까지 나오셨으니까 연기하는 후배들도 볼 수도 있잖아요, 이 영상을.
맞아요, 맞아요.
혹시 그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을까요?
네.
네.
물론 저도 똑같은 처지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에이전시나 이런 곳에 갔을 때 컴카드나 자기 프로필을 이렇게 계속 돌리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그 떨어지는 시간이 되게 많아요.
네.
근데 그 시간들도 견디고 버텨야 어느 순간 이제 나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생겨서 미디어에 이렇게 노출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소녀시대 윤아 그분도 되게 예쁜데 광고 모델 처음 시작할 때는 좀 불합격, 합격 되지 않았던 경우가 되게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만약에 프로필을 돌리고 어디 서류를 지원을 했는데 연락이 안 와요. 스스로가 되게 그런 거 떨어질 때 되게 좀 상처를 많이 받았거든요.
완전 공감 가요.
<laughs> 그니까 나 여기 있다고!
<laughs> 아니, 나도 패션, 저도 진짜 공감 가는 게, 예.
<laughs> 왜 연락이 안 오냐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제가 좋아하는 동료 모델이 있어요. 근데 그 모델이랑 이제 그분은 이제 좀 잘 돼서 지금 S팀에 들어가 계시는데, 디자이너 브랜드 최종까지 가서 워킹을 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 아니면 제가 되는 중에 한 명이었는데, 결국 그 친구가 됐는데, 정말 너무 축하할 일인데, 너무, <laughs> 왜?
하지만 나는 쓸쓸히 이렇게 짐 챙겨서 돌아가야 돼. 그 자리에서 바로 알려주더라고. 저도 한 번 있었는데, 아, 누구씨, 누구씨 남고 다 가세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는데, 아, 왜?
왜?
<laughs> 챙겨서 터덜터덜터덜.
아, 정말. 이렇게 아름다우신 분도 정말
예. 아, 아니요. 선생님도 더 아름다우신데 그런 순간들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을 거예요.
많죠. 너무 많죠. 네, 맞아요.
<laughs> 지금도 그렇고, 나는 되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왜 연락이 안 오지?
음, 음,
그러면 이제 뭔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프로필도 한 번 더 수정을 해보고 디렉터 분들이 조금 더 좋아할 만한 사진으로 한 번씩 촬영 스타일도 바꿔보고 스스로 이제 카메라를 보면서 연습을 많이 하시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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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번 넣었는데 두 번 넣었는데 세 번 넣었는데 안 되나 보다 연락 안 오나. 몰라 이거.
네.
저 그날 저희가 소주 마시고 막 다음날부터 안 돼요.
어.
그러면 안 돼요. 제가 어릴 때는 좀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 다시 또 해보자 이러면서 돌아오지 않는 편지를 이렇게 계속 보내고 뭐 이렇게 컴카드를 보내고 또 안 읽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어, 음, 음, 어,
예.
어, 맞아요.
그 네이버에 들어가면 수신 확인 막 이런 거 있거든요.
음.
그런 거 조금 집착해요.
<laughs> 집착해야 돼요.
<laughs> 그건 아닐지?
어,
근데 또 제가 또 준비가 확실히 되어야 연락도 오는 것 같고 천천히 천천히 쌓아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저는 우리가 좀 시대를 잘 만났다고 생각을 하는 게 요즘에는 관리를 정말 잘 하면은 그 나이대로 안 보이고 정말 동안인 사람들이 정말 많고 그리고 나이 들어서 좀 뜨는 경우도 많이 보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말씀대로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고 그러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gasps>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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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며칠 전에 본 영상에서 조세호 님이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운도 여기저기 부딪혀야지 따라오는 거지.
<gasps> 너무너무 공감해요.
내가 가만히, 그쵸? 내가 가만히 있다고 운이 따라올 줄 아냐?
예.
절대 아니다.
그쵸.
자꾸 부딪히고 행동을 해라. 이런 짧은 릴스였는데 너무 크게 다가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인터뷰도 많이 메일을 돌리고 있는데 <laughs> 답장 안 와도 괜찮아. 나 한두 번 이제 하지 않고 나 100번을 목표야. <laughs> 100번이 목표니까 한두 번 떨어져도 답장이 안 와도 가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근데 상처죠. 만약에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뭐 조금 어느 정도 활동을 했는데도 연락이 안 온다 그러면은 자기 이제 프로필이나 카드나 그래서 오래된 사진을 쓴다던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로필 사진을 한 번씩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쵸. 네, 우리 모델 후배님들 잘 받아 적으시고 <laughs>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돼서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그리고 오디션 디렉터님들, 우리 모델 소영님 연락 주시고요. 저의 메일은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저에게 연락 주셔도 되고 우리 소영님의 인스타그램 여기 아래에 띄워놓을게요.
연락주세요.
<laughs> 거기로 연락을 <laughs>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도움이 너무 많이 된 것 같아요. 저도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고 살짝 울컥했거든요, 아까.
저도요.
<laughs> 아까 울 뻔했는데 <laughs> 배에 힘주고 단전에 힘주고 <laughs> 참았거든요. 정말 너무 감사해요, 오늘.
아, 별 말씀을요, 선생님.
진짜. 저 마지막으로 하나만 물어보고 싶은 거 있는데 선생님 광고 이제 돌 때 자유연기 이런 거 시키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그럴 때 연기 대사를 어디서 구해서 하세요? 그냥 드라마 영상 따라 하세요?
이제 드라마나 이제 영화를 보다 보면은 자기한테 딱 와닿는 그런 배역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인터넷에 여자 독백, 무슨 무슨, 예를 들어서 동백이 여자 독백 이런 식으로 치고 아니면 갯마을 차차차. 제가 이제 말씀하시는 두 분들은 너무 이미지가 밝고 사랑스럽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오디션장 가면은 호감을 더 이렇게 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막 네, 밝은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는 편인데, 예를 들어서 캐스팅에 따라서 배역을 무슨 뭐 아줌마, 우울한 연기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그에 맞게 가져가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와닿는 게 있으면 인터넷에 검색을 한번 해봐요.
약간 밝은 걸.
갯말 차차차, 신민아, 독백 이러면 요즘은 너무 잘 돼 있어서 착착착착착 다 나오거든요. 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독백도 보면서 연습하고, 이거는 연기 캐스팅일 때 말씀드리는 거고, 광고 모델 캐스팅할 때 또 알맞은 그런 연기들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런 것들도 조금 더 이렇게 연습을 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광고 모델로.
그러니까요.
네.
잘할 것 같았어요.
<laughs> 우리 화이팅 해봅시다. <laughs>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어요, 벌써.
아, 진짜요?
네.
왜 이렇게 짧아?
<laughs> 한번 반응 보고 또 좋으면 2탄으로 또 출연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를 또 보고 싶다면?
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혹시 팬카페는 없나요? 선생님 팬카페 가입해야 되겠다.
아유, 아직은 없는데 제가 셀프로 만들려고요.
<laughs> 좋다.
<laughs> 셀프로 만들어서.
저 거기 멤버 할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모델 소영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안녕.